어, 공사를 할 때 최소한 그 퇴적토를 해변 모래하고 섞어놓지만 않았어도 여기도 그냥 모래 해변은 유지됐을 텐데 정말 포스코는 공사를 하면서 엄청나게 잘못 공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 앞에 보이는 아, 저, 어, 외항 방파제 아, 밑에 있던 퇴적토들을 항만 공사를 하니까 퇴적토를 긁어내니까 퇴적토들을 이 해변으로 가져왔다가 침식이 일어나니까 여기를 갖다 덮어가지고, 어, 이러한, 어, 그 정말, 어, 불법 공사를 통해서 이 해변이 퇴적토로다가, 어, 망가져버린, 어, 이러한 이제 공사 현장입니다. 이미 공사는 다 끝났어요. 그냥 이게, 이게 다, 이게 다 이제 끝난 거예요, 이게. 그 이게 그런데 옛날에 해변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정말 포스코는 지금이라도 이거를 원상회복 시켜야 되는데, 어, 포스코는 이제 공사 다 했다고 이제 가버렸죠. 예. 네, 그러한, 어, 정말, 어, 그 항만이 만들어지면서, 어, 아름다운 해변을 우리는, 어, 잃은, 어, 이런 현재 상황을 보고 계십니다. 저 해변 저기 항만 공사하고 저 방파제 공사하고 그럴 때 저기에 그냥 석회석을 갖다 막 밀어넣어 가지고요. 저기 살던 조개들이 다 폐사됐어요. 폐사. 왜냐하면 석회석이 이게 독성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석회석을 바다에다 그냥 직접 집어넣으면 안 돼요. 어, 그런데 여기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돌이 석회석이라고 그냥 석회석을 마구 집어넣어가지고 저 바다 조개들이 폐사를 해서 명주조개가 멸종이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그러니까 단지 해변에 모래만 망가진 것이 아니라 저 바다 속에서는 엄청난 공사하는 과정에서 생태 학살이 일어났다. 그 얼마나 많은 물고기 도망갔겠지만 조개류는 못 도망가잖아요. 그 독성 물질에 갇혀가지고 그 죽어갔을 그 조개들을 생각하면 정말 마음이 아픈 거죠. 그래서 도대체 정말 이 공사를 왜 했냐? 이 공사를 석탄화 발전소를 돌리기 위해서 이걸 세웠다는 거예요. 그럼 석탄 발전소를 왜 돌리냐? 전기 만들기 위해서. 근데 전기 만들어서 뭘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 그런데 전기 만드는 방법은 이미 많이 있음에도 이 기후위기 시대 이천십팔 년도에 이게 인가가 났는데 그때 인가를 왜 안 해요? 그때 이미 석탄 발전소는 안 된다고 다 나왔잖아요. 이천십오 년에 파리 협약에서 석탄 발전소는 이미 모두 중단시키자. 전 세계적인 다 합의가 된 시점 아니었어요? 대한민국 정부가 미쳤죠. 이천십팔 년에 이걸 인가했으니까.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는 사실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어쨌든 이 발전소도 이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조만간 다 폐쇄시키고 앞에 보이는 이, 어, 이 그 시설물들이요, 이 구조물들 다시 또 철거하라고 하면요, 또 금방 해요. 그래서 다 철거해버리면 또 바다는 원래대로, 어, 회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그날을 위해서 우리가 오늘도 이제 열심히 투쟁하고 기도하면 그날은 반드시 온다. 이런 마음으로 또 운동하도록 어, 하겠습니다. 예, 이동하겠습니다.
전원이 꺼집니다.
일 분만.
예. 아까만 치로.
아까만 치로 일 분만. 지금 이제 저기 저 뭐예요?
어.
음, 마이클 티치. 예. 지금 저, 예.
전원이 켜집니다. 페어링 준비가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그 국가 정책이 정말, 어, 방향을 잘못 잡게 되면 자연에 얼마나 큰 피해를 끼치는지 하는 거를 삼척에 와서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정말 그, 어, 어, 미래를 바라보고, 어, 어, 제대로 된 정책을 갖다 펼쳐나가야 된다. 그러한,
그러면 여기 이제 업체가 떠났다는 거는 저 안에 이제 뭐 시설이 들어오고 이런 거는 뭐
다 끝난 거예요. 공사 다 끝난 거예요.
그럼 이제 어 그럼 이제 그런 거는 뭐라 그래야 되나?
이미 끝났어요.
이제 알아서 뭐 업체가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건가? 저쪽에 저런 데도 업체 들어오는
이제 저거에 대해서 이제 관리권이 삼척시로다가 뭐 넘어오든지 뭐 아니면 포스코로 바뀌든지 이제 관리권에 대해서는 정해지겠죠. 이제 그러면 그, 어, 관리 권한을 가진 이제 기관이 이후에 이제 어, 필요하면 뭐 그거야 이제 어차피 뭐 삼척시 일이 되겠죠.
뭐 상가가 들어오든지 뭐, 뭐 이런 게
어, 삼척시 일이 되고, 어, 좀, 어, 이쪽 공사는 친수시설 공사는 다 끝난 거로 알고 있죠.
아.
어. 그리고 이제 해변을 이렇게 버려놓고, 그리고 이제 난 몰라 다 끝났어 이제 발전소만 돌리면 되고 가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여기 잠깐 쓰시, 사진 한 장만. 아까 못 찍었네. 아. 사진 한 장만.
우리가 현장에 왔습니다.
인정하십니까?
석탄화력 중단하라! 석탄화력 중단하라! 맹방해변 살려내라! 탈석탄법 제정하라! 잠깐만요. 찍겠습니다. 석탄화력 중단하라! 맹방해변 살려내라! 탈석탄법 제정하라! 감사합니다.
케어링 전원이 꺼집니다.
하지만 인간이 한테.
나도 저거 사고 싶다.